6학년 소범진입니다. 저는 디지털 디톡스를 한다고 처음 들었을 때는 사실 조금 두렵기도 하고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딱히 하고 싶지 않았는데 디지털 디톡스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니까 디지털 디톡스를 하다 보면은 많은 것이 성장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면을 알게 되어서 디지털 디톡스를 하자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디지털 디톡스를 시작하고 나니까 처음 생각했던 거와 달리 조금 더 생각보다는 쉬웠던 것 같고 그리고 좀 가끔씩 핸드폰 사용 시간이 2시간이 넘을 때가 좀 있었는데 그때마다 제가 핸드폰을 좀 생각보다 많이 사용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디지털 디톡스란 책 읽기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디지털 디톡스도 책 읽기처럼 시작하기 전엔 엄두도 나지 않고 또 시작하기 전에 두렵지만 둘 다 막상 시작하면 쉽고 재밌기도 하고 둘 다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